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그 모습을 좇아 생얼로라도 우선 새벽 예배를 드리려 합니다. 100명이 함께 기도하는 새벽, 우리의 기도를 주님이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이에 5월 26일 내일 웨슬리 회심일부터 전교인 줌 새벽 기도회를 일주일 동안 진행합니다. 모든 예배 순서를 실시간 중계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모두 함께 모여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한 후 침묵하며 주님을 기다리며 통성으로 기도하는 수요 침묵 영적 묵상 예배를 기억하시고 참여해 주십시오. 그리고 수요 예배 역시 줌을 부활하여 다시 함께 끝까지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특히 중보기도에 함께 열심을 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리교 신학대학교 예배와 문화연구소와 더플랜 훈련원에서 영화설교 개척자로 알려진 꿈이 있는 교회 하정환 목사를 강사로 초청해 영화설교 one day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감리교단 산하 목회자와 신학생 50여 명이 참석한 이번 컨퍼런스는 중소형 교회에 적합한 설교 모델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기조 강의를 맡은 감리교 신학대학교 박혜정 교수는 새로운 문화가 예배와 접목될 때에는 항상 시간이 필요했다며 찬양 예배이든 영화 설교 예배이든 영혼 구원을 향한 본질을 잃지 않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어느 시대나 이와 같은 대안적 성격으로 나온, 당시의 전통적인 예배에 대안적 성격으로 나왔던 현대 예배들은 늘 시대마다 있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전통화되어 온 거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여러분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전부일 것입니다.
주강사 하정환 목사는 전체 5강에 걸쳐 왜 영화 설교인가에 대한 근거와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영화 설교는 그 시대에 이해할 수 있는 탁월한 문화 통로라며 이는 가나안 성도가 50%에 육박하는 다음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전도의 접점을 마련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하나님은 세상의 문화 속에도 계시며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어요. 하나님이 어디에는 계시고 어디에는 안, 이게 잘못된 구조들 중에 하나거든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모든 것에 가득하신 분이라고요. 영화 속에도 가득하시죠. 우리가 못 찾을 뿐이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을 찾아내기만 하면 돼요.
이날 강연을 맡은 하정환 목사는 1999년 서울 종로구에 꿈이 있는 교회를 개척했고 현재까지 약 800편의 영화 설교를 통해 청년 사역을 이어왔습니다.
작은 교회들을 살리라는 부르심에 응답하며 우리 교회가 준비한 영화설교 one day 컨퍼런스가 60여 명의 목회자를 모시고 진행되었습니다. 컨퍼런스의 후속 워크샵이 6월부터 진행될 예정이며 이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 3개월간 진행된 마니또를 발표하고 김신양 집사를 모시고 TCI 검사와 해석을 통해 각자의 기질과 성격을 이해하며 서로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자라나는 교회 학교가 되겠습니다. 2025년 신천 이명집사, 신천 권사들이 드린 헌금은 교회 학교 부서실 비품 구입으로 쓰여졌습니다. 아기예배부 장, 하이키즈2 블라인드, 키즈스톰 저학년 의자, 파워스톰 책상을 구입하는 데에 사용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6월의 필독도서는 김장하 선생을 다룬 김주환의 줬으면 그만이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선정했습니다. 다음 주 2부 열린 예배는 영화 밀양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매주 밥집 모임을 위한 간단한 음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인건, 이경아, 김현용, 김에스더, 주성수, 김정아 가정에서 준비했습니다.